XRP 현물 ETF가 정식 출시에 한 걸음 더 다가가면서 시장에서는 비트코인 ETF 이상의 초반 자금 유입이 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ETF 전문가 네이트 게라치는 XRP 현물 ETF의 초기 자금 유입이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돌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그는 비트와이즈 최고 투자 책임자 매트 호건의 발언에 동조하며 XRP 현물 ETF가 출시 후 수개월 내 10억 달러를 무난히 넘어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현재 비트와이즈, 프랭클린 템플턴, 21쉐어즈, 위즈덤트리, 그레이스케일, 카나리 캐피털 등이 미국 SEC의 피드백에 맞춰 S1 수정 서류를 제출하고 있습니다. ETF 승인을 위한 마지막 행정 절차가 진행 중인 겁니다. 앞서 렉스 오스프리가 출시한 XRP ETF는 사실상 첫 현물형 상품으로 평가받으며 이미 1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또한 최근 솔라나 현물 ETF가 첫 거래일에만 700만 달러를 끌어모은 점도 XRP ETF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근거로 꼽힙니다. 게라치는 솔라나 사례처럼 XRP ETF도 초반부터 강력한 유입 흐름이 나타날 것이라며 이번 출시가 기관 자금의 본격 진입 신호, 즉 XRP를 제도권 자산으로 끌어올릴 분수령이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ETF 승인이 단순한 호재를 넘어 리플의 기관 시장 진입을 현실화할 전환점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